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저희 법사위원 전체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조국혁신당 법사위원들의 연명으로 오늘 논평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저희들의 입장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내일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구형하는 날입니다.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한민국의 불법 비상계엄 있을 수 없는 일, 윤석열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왔는지, 그의 불법 비상계엄이 그대로 갔다면 그들이 갖고 나온 실탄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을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백령도 그리고 곳곳으로 끌려가 실종되었을지, 밀고 나온 탱크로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을지 모를 일입니다. 그런 와중에 국민이 여의도로 모여서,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등의 국회의원들이 와서 비상계엄을 해제시켜서 지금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내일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한 제대로 된 법정 최고형 구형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헌정 파괴의 책임을 물어 사형을 구형해야 합니다. 일말의 반성 없이 궤변으로 일관한 전두환과 똑 닮은 윤석열, 관용 없는 법치주의, 법정 최고형 구형은 국민의 명령입니다. 특검은 조은석 특검은, 특검은 조은석 특검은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에게 법정형 최고형 사형을 구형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 명령입니다. 2024년 12월 3일 대한민국은 멈췄습니다. 총을 앞세운 군인들이 민의의 전당인 국회를 유린했고 국민의 기본권은 한순간에 정지되었습니다. 헌법을 수호해야 할 대통령이 국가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고 헌정 질서를 폭력으로 파괴하려 한 명백한 명백한 내란입니다. 대한민국 형법이 정한 가장 무거운 제목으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한 엄중한 법적 심판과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해야 합니다. 강력히 촉구합니다. 형법 87조 제1호, 형법 87조 제1호 내란 우두머리의 혐의는 명백합니다. 대한민국 형법 제87조는 국토를 참절하거나 국헌을 문란할 목적으로 폭동한 자를 내란죄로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우두머리에 대해서는 오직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불법적이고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단독으로 결정하고 군을 동원해 국회를 봉쇄한 윤석열은 이 법조항이 가리키는 전형적인 내란 우두머리입니다. 헌정 질서를 유린한 반국가적 범죄, 헌법 제77조에 따라 비상계엄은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의 적과 교전 상태이거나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사법 기능 수행이 현저히 곤란할 때, 즉 오직 국가의 존립이 위태로운 극한의 상황에서만 행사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오로지 본인과 가족의 죄를 숨기고 국회 입법권을 무력하기 위한 사적 욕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국민이 부여한 군 통수권을 국민과 헌법을 향해 휘두른 반국가적 반란 행위입니다. 뒤이어서는 최혁진 의원님께서, 그리고 마무리는 이성윤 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관용 없는 법치주의, 법정 최고형 구형은 국민의 명령입니다. 과거 우리는 1212 군사반란의 주역들을 법정에 세워 내란죄로 단죄한 역사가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란의 수괴에게 관용을 베푸는 것은 미래의 또 다른 반란군들에게 길을 열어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검찰과 사법부는 오직 법 원칙에 따라 내란을 주도하고 지휘한 윤석열에게 법이 허용하는 최고형을 구형하고 선고해야 마땅합니다. 30년 전 검찰은 내란 우두머리 등 혐의로 기소된 전두환에게 사형을, 내란 중요임무 종사 등 혐의로 기소된 노태우에게 무기징역을 각각 구형한 바 있습니다. 당시 검찰은 이들 사건은 관련 피고인들이 국가 권력을 불법적으로 이용하여 군의 통수체계 및 민주헌정 질서를 뿌리채 와해시키고 건전한 경제구조를 왜곡시킴으로써 국민 모두에게 쉽게 치유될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고 역사의 수레바퀴를 오욕과 퇴보의 늪으로 떨어뜨린 반국가적, 반역사적 범죄라고 질타했습니다. 윤석열의 내란과 일맥상통하지 않습니까? 일말의 반성 없이 궤변으로 일관한 전두환과 똑 닮은 윤석열입니다. 30년 전 전두환도 자신의 범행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를 단죄했습니다. 검찰은 국가의 최고 통치자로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국가와 사회의 기강을 확립해 주기를 바라는 우리 국민 모두의 신의를 저버린 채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대규모의 부정축재를 한 사실이 드러난 이제 우리는 과연 피고인이 대통령으로서 국가 운영은 뒤로 한 채 개인 치부에만 열중한 것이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고인은 일말의 뉘우침 없이 억지와 변명으로 자신의 범행을 합리화하려는 태도로 일관하는 등 정상에 참작할 사정이 전혀 없다면서 사형이라는 극형을 재판부에 요청했고 사형이 선고됐습니다.
윤석열 역시 전두환과 마찬가지로 일말의 뉘우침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내란을 일으킨 직후 지난해 1월에도 신년 메시지를 통해서 올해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고 국민을 분열시킨 데 이어서 올해도 옥중 신년 메시지를 통해서 상처를 입어도 쓰러지지 않고 다시 거침없이 달리는 적토마처럼 진정한 용기와 담대함으로 다시 일어서 자유와 주권회복 그리고 번영을 위해 나아가자고 극우들을 선동했습니다. 내란을 부정했던 1996년의 전두환과 똑 닮았습니다. 30년 전과 마찬가지로 정상 참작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자에게 법의 준엄함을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법치주의입니다. 특검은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게 법정 최고형 사형을 구형함으로써 헌법을 유린한 자에게는 가장 무거운 책임을 물어야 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내란 선배 전두환에게 사형 구형과 사형 선고를, 내란 후배 윤석열에게 사형 구형과 사형 선고를 국민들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8일 국회 법사위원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전현희, 김용민, 장경태, 김기표, 이성윤, 박지원, 조국혁신당 박은정, 무소속 최혁진 이상입니다.
이게 형법 제87조 내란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금 말씀하셨듯이 전두환 사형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법원에서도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2026년입니다. 조은석 특검에게 강력히 촉구합니다. 윤석열은 법정 최고형인 사형 구형하십시오. 국회 법사위원들의 이름으로 강력히 촉구합니다. 윤석열에게 법정 최고형, 내란 우두머리 법정 최고형 사형을 구형하십시오. 그리고 법원도 사형을 선고해야 합니다. 그래야 또다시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습니다. 저희 서영교, 최혁진, 이성윤 의원님과 그리고 다른 법사위원님들, 국민의힘을 제외한 법사위원님들이 함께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내란죄 안에서 사면을 금지하고 내란죄 안에서 연금도 금지하는 법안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빠른 통과시켜 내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